NewGen.
샬롬! NewGen 친구들 안녕하세요. 이은미 전도사님이에요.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제5과 성전을 다시 지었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살펴볼 거예요. 이스라엘 사람들이 고향으로 돌아와 성전을 다시 짓기 시작했지만 성전의 기초를 놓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여러 가지 어려움에 부딪혔어요. 그래서 성전을 짓는 일들을 멈춰야 했지요. 하지만 하나님께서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와 여러 지도자들을 보내셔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끝까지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. 이때 페르시아 사람 중 유다 지역을 관리하고 있던 닷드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. 닷드내는 페르시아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을 다시 지을 수 있도록 허락한 것이 맞는지 확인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페르시아의 왕인 다리오 왕에게 편지를 보냈어요. 다리오 왕은 여러 조사 후 왕실의 기록에서 고레스 왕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성전을 다시 짓도록 허락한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고, 닷드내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을 계속 지을 수 있도록 하라는 회신을 보내었어요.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을 끝까지 지을 수 있게 되었어요. 성전을 완성한 이스라엘 사람들 모두는 너무너무 기뻤어요. 마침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 것이에요. 하나님께서는 학개 선지자를 통해 나중에 성전의 영광이 이전의 성전보다 더 클 것을 말씀하셨어요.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졌어요. 이전에는 제사장이 성전에서 때마다 동물의 피로 사람들의 죄를 용서받아야 했지만 예수님께서는 단 한 번에 직접 죽으심으로 그 피로 우리 모두의 죄가 용서를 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. 예수님으로 인해 이제 우리 모두는 성전뿐만이 아니라 어디에서든지 하나님과 만날 수 있게 된 것이에요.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성전이 아니더라도 언제든지 하나님과 함께 지낼 수 있게 되었어요. 그리고 그것은 영원히 절대 절대 무너지지 않아요. 우리 친구들, 우리는 건물이 아닌 완전한, 그리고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성전을 가졌어요. 항상 내 마음에 하나님께서 영원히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뜻이에요. 내 안에 함께하시는 하나님만을 항상 찬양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사랑의 하나님, 예수님을 통해 내 마음에 절대 무너지지 않는 성전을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예수님께서 언제 어디에서든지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항상 찬양과 예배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언제나 예수님의 이름만을 높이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잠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 첫 번째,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나요? 두 번째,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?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한 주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!